안녕하세요. SL02입니다. 오늘은 그 수제 가, 수제 가루쿡 디아이와이, 디아이와이를 소개하는 것과 동시에 추첨, 뭐지, 이벤트를 할 건데요. 추첨을 할 거예요. 저희 미리 통보하지 않고 그냥 저희가 하고 싶을 때 하겠습니다. 구독자 지금 열 명이 되었기, 되었기 때문에 약속한 대로 이벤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그 먼저 소개를 하겠는데요. 되게 간단해. 완전 소소하죠. 일단 제 진짜 넉넉하게 넣었어요. 원래 이렇게 많이 필요 없는데 고기용 밀가루, 개인 준비물도 많이 있어요. 떡용 밀가루 이거 엄청 많이 넣었어요. 마-, 체크, 체크리스트와 만드는 방법인데요. 일단 이렇게 이거 체크리스, 체크리스트입니다. 고기용가루, 떡가루, 개인 준비물은 물, 스푼, 고기색으로 할 물감, 아, 아무거나인데 여기 갈색으로 하면 더 좋아요. 종이컵, 아, 참 스푼도 있어요. 다시 이렇게 넣고요. 만드는 방법이고요. 자, 이제 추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일단 그 저번에 했던 것과 동-, 제가 같이 이렇게 종이컵에 담가놨, 담겨놨어요. 일단 제가 뽑을 거예요. 뽑겠습니다. 절대 보고 하는 건 아닙니다. 하겠습니다. 음, 어, 축하합니다. 안다진이네요. 네, 이렇게 안다진이라는 분이 이벤트에 당첨되셨어요. 축하드립니다.